어디 가시게요? 많이 추운데. 어? 다녀오세요. 추울수록 몸을 많이 움직이셔야 해요.
다녀오라고 하니까 갑자기 나가기가 싫어지네. 들어가서 서책이나 읽어야겠다.
응?
부자 유친하고 군신 유의하며 부부 유별. 에이, 그냥 나가 놀 걸 괜히 책 읽는다고 했어. 어?
서방님, 저 들어가요.
부자 유친하고 군신 유의하며 부부 유별하고 장유 유서하며
서방님 책 읽는 소리가 듣기 좋네요.
붕우 유신이라.
서방님께서 공부 중 이랬더니 고모님께서 얼마나 좋아하시는지 몰라요.
부자 유친하고.
자, 드시면서 하세요. 그만 읽으시게요?
누가 좋아하는 걸 보니 갑자기 책 읽기가 싫어지네. 나가야겠어. 자.
서방님. 정말 왜 저러신데?
만수야!
어두워, 금룡아.
아, 다 여기 있었네.
어떻게 알고 왔어? 안 그래도 부르러 가려고 했는데.
<laughs> 돌아다녀봐도 아무데도 없길래 와봤지. 언제 왔어?
얼마 안 됐어. 밖이 추워서 만수네로 온 거야. 이제 짝이 다 맞으니까 해도 되겠다.
뭘?
돼지 씨름하려고 할 줄 알지?
아, 앉아서 등으로 밀어내는 거?
맞아.
<laughs> 편은 다 정했어?
뻔하지 뭐.
어이, 또 규동이랑 두칠이 형이랑 한편인 거야?
응, 왜?
두칠이 형이 우리 중에 힘이 제일 세잖아.
그야 그렇지만.
너희들 만약 내가 같은 편이 돼주면 나한테 뭐 해줄래? 말해봐.
해주긴 뭘 해줘. 같이 놀이하는 건데.
그래? 그럼 규동인 됐고.
나 생각났어.
말해봐.
<laughs> 내 오색팽이 형 줄게. 전에 갖고 싶다고 했잖아.
팽이라고? 만수는? 만수는 뭐 없냐?
글쎄, 나는 별로 가진 게 없는데. 응? <laughs> 새총도 괜찮아?
새총? 그것도 나쁘진 않네.
나도 줄 거 있어.
뭔데? 말해봐.
그게...
아이, 빨리 말해봐. 어서.
그게 뭐냐면 부채 줄게.
부채? 이 날씨에?
생각만 해도 춥다.
비단으로 만든 건데?
그래도 부채는 필요 없고 금룡의 오색팽이가 정말 좋아.
우와!
팽이 준다는 약속 꼭 지켜야 한다.
염려 마셔.
걱정 마, 내가 꼭 이겨줄게. 너라면 두칠이 형쯤 문제 없을 거야.
<laughs> 만수가 두칠이 형을 어떻게 이긴다고. <laughs>
두칠이 형이 덩치만 컸지 알고 보면 순 물렁살이야.
그럼 아까는 왜 두칠이 형이랑 같은 편 하려고 했냐?
지금 생각해보니까 만수랑 같은 편이 되길 잘한 것 같아. 고마워, 규동아.
금룡아, 내가 한 방에 끝내줄게.
형.
시작해. 발목에서 손을 떼거나 밖으로 나가면 지는 거다.
알았어.
작전대로만 하면 돼.
시작! 금룡아!
이거 파괴!
<laughs> 이럴 줄 몰랐지.
이래봤자 두칠이 형탄은 안 될걸. 형 잘할 수 있지?
걱정 마. 둘 다 이길 수 있으니까. 자, 야, 왜?
형 힘내!
왜? 야, 니들,
조금만 더!
야,
아, 힘 좀 내!
힘내고 있어.
규동아, 지금이야. 좋았어, 간다.
아이고.
와, 이겼다.
뭐야, 큰 소리 치더니!
둘이 한꺼번에 덤비니까 어쩔 수가 없잖아.
<laughs> 잘했어, 규동아. 나도. <laughs>
내 오색팽이 주기로 한 거 취소야! 에이!
그런 게 어디냐? 준다고 했잖아.
그거야 이겼을 때 말이지!
이겨야 준다고는 안 했다.
난 당연히 형이 이길 줄 알았단 말이야!
나도 너랑 같은 편만 안 됐으면 이겼을 거거든. 앞으로 너랑 같은 편 안 해.
나도 형이랑 같은 편 안 해!
이?
해!
<laughs>